안녕하세요. CTN 천안뉴스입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이 스마트 도시 산업생태계 구축을 위해 국내외 정보기술 기업들을 방문했습니다. 3일 박 시장은 NHN 클라우드와 구글 클라우드 코리아를 방문해 천안시의 인공지능과 클라우드 기술을 접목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박 시장은 김동훈 NHN 클라우드 대표를 만나 데이터 센터 운영 현황과 클라우드 기술을 청취하고 공공행정의 클라우드 전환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NHN 클라우드는 천안시 거점형 스마트 도시 조성 사업에 참여한 기업 중 하나로 공공부문 클라우드 분야에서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김동훈 대표는 디지털 혁신을 지원할 것을 밝혔습니다. 이어 박 시장은 구글 클라우드 코리아를 방문해 지기성 사장과 인재 양성 및 공공부문의 인공지능 산업 확장 가능성을 논의했습니다. 구글 AI 기술 검증, 지역 유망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 교육 운영 등 협력 방안을 협의하였으며 구글의 최첨단 로봇과 AI 기술 시연을 관람했습니다. 박상돈 시장은 천안시는 도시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스마트 도시 조성을 추진 중이라며 기업들과의 협력 관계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NHN 클라우드와 구글 클라우드 코리아와의 파트너십 구축에 전념할 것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CTN 천안취재본부 김미정 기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